아, 안녕하세요. 카조아입니다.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칸에 시동용 배터리에 이 킬로와트 인버터 설치했는데요. 어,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서 이백이십이 많이 사용이 필요하시대요. 그래서 오늘 시설 이렇게 격벽이라 하나요? 안쪽에 이백이십 포트를 이식을 해드렸어요. 자, 테스트를 할 건데 지금은 무시동 상태고 전자레인지를 한번 돌려볼게요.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는 뭐 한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지금 무시동 상태에서 전자레인지가 잘 도는 게 지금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전자레인지나 아니면은 고객님 같은 경우는 뭐 드론, 드론 충전하시려고 지금 시설하신 건데 드론뿐만 아니라 전자레인지, 커피포트, 전기장판, 특히 이렇게 렉스턴 스포츠칸 같은 경우는 차박들 많이 하시니까 어, 이렇게 시설하시면 되게 많이 유용할 것 같아요. 아마 저 이제 앞쪽 시트 쪽으로 가서 인버터 설치하는 거 볼 건데요. 뭐 그거 한번 볼게요. 자, 보시면은 지금 이 열, 이 열 뒷자리 등받이 쪽에다가 인버터를 설치해드렸어요. 자, 등받이 설치한 이유는 이 의자를 이렇게 닫아도 간섭이 없죠. 근데 인버터 키기가 너무 불편해요. 이렇게 됐을 때. 보시면은 인버터 스위치를 여기다 이식해드렸어요. 간편하게 껐다가 켰다가 편하게 사용하실 이 차 같은 경우는 지에스피의 삼 세대에 점프킷이 있는, 어, 지금 배터리를 장착했는데요. 지금 점프킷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드렸고요. 방전이 됐을 때는 이 버튼을 켜고 십 초 정도 있다가 시동을 거시면 돼요. 그리고 시동이 걸리면은 버튼을 끄시고, 그리고 위에 있는 거는 알람. 알람이 울리는데 저전압일 때 뭐 듣기가 싫잖아요. 그랬을 때 이 버튼을 on off 하시는 버튼이고요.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는 엔진룸인데요. 지금 배터리가 백 암페어짜리 설치되어 있고 지금 충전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. 안전하게 이렇게 퓨즈를 설치해드렸어요. 퓨즈 없이 이제 설치하다 보면은 나중에 뭐 쇼트라던가 뭐 부하가 걸렸을 때 데미지가 차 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퓨즈는 항상 꼭 설치해주면 됩니다. 설치해줘야 됩니다. 어, 이상으로 마치겠고요. 다음에 뭐 다른 정보 알려드릴게요.